세 번째 풀어줘 이거.
아, 진짜요?
<laughs> 오전.
이걸 제가 다 써가지고 계산을 해봤었어요.
네, 그래요.
근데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.
오전부터 내내 이 질문을 지금 받고 있는데 어, 아침 열 시부터 <laughs> 시작해서 지금.
아, 진짜요? 헐.
아무튼 K는 영과 구 사이라 그랬죠. 그리고 이제 F의 영은 영인 거 맞고요.
네,
확실히 좀 인지되죠, 이제?
네,
F의 십, n 플러스 K는 F의 n 플러스 K다 이렇게 나왔는데 요것만 조금 확실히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. 십 엔이라는 게 이게 지금 K는 영부터 구니까 이게 일의 자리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일의 자리예요.
네, 네,
그러니까 몇십, 몇이 나왔단 얘기야, 이, 이 얘기가.
네.
몇십, 몇.
음,
그러면 그거 n만 뜯어서 쑥 갖다 놓겠단 말은 일의, 십의 자리 수만, 만약에 뭐 이십삼이었다면, 이십삼이었다면
이십이만,
십 곱하기 이 더하기 삼인 셈이잖아요.
음, 음.
그럼 이게 f의 이 더하기 삼을 이 사람이 정한 규칙대로 하면 이렇게 내가 쓰게 되겠죠, 아마도.
네,
그리고 f의 이도, f의 이도 그 십 곱하기 영 더하기 이 아니겠어요?
음,
그러니까 이게 영이고 f의 영이고 이로 변하고요.
이,
영은 영이라 그랬잖아. 이가 나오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이 과정을 하면 결국 이가, 아이쿠, 이 과정을 수행하고 나면 결국에 얼마가?
이가 나오.
이가 나오는 거죠.
그냥 n 값이네.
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자, 삼십오가 있다고 칩시다. 그러면 삼십 더하기 오이고 십 곱하기 삼 더하기 오이니까 F로 이렇게 둘러싸주면 F의 삼 플러스 오가 됩니다.
오, 오, 삼 더하기 오.
그죠? 그리고 F의 삼이라는 거는 F의 영 더하기 삼이죠?
네,
십 곱하기 영 더하기 삼 말이야.
음,
그럼 F의 영 더하기 삼 아니겠어요?
네, 삼,
그러면 이건 영이니까 삼이죠. 여긴 오고.
네, 네.
그래서 이게 저, 결국 삼 더하기 오로 변한다는 그런 얘기예요.
음.
지금 자릿수를 더하겠다는 뜻인데.
아, 네, 뭔 말인지 이해돼요.
아, 필이 왔어요?
네.
뭐, 필 안 오면 몇 번 더 하면 되니까.
그러니까 이십삼이면 이 더하기 삼하고,
근데 늘, 아, 바로 그 얘기거든요. 근데 그걸 이제 우리가 스스로 찾아내야 된다는 게 여기서 제일 부담스러운 거야.
음.
이제 남들이랑.
아, 이걸 다 쓰고 있었다고 될 게 아니었네.
그렇지. 그러니까 다 쓸 때는 그 목표가 있어야 돼. 내가 이거를 이제 규칙, 어떤 말인지 이해를 좀 해보겠다. 그 규칙을 찾아내거나 무슨 말인지 이해를 좀 해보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스스로 좀 몇 개 넣어줘야 돼.
응, 응,
예, 무작정 하면은 뭐 가끔 되는 경우는 있지만은 아무튼 내가 이거 규칙성이 나온다거나 또는 어떻게 돌아가는 시스템인지 알기 위해서 일, 이, 삼, 사 넣어본다 이렇게 나와야 돼.
응.
안 그러면 백, 백 개 막 <laughs> 다 집어넣고 그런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.
자, 그러면 f의 천이라는 것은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을 말하지 않겠어요?
응.
그래서 일이 정답이에요.
너무, 너무 허무하다.
이해가죠? f의, f의 어, 예, 구천구백구십구라는 것은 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를 말하니까 구, 사, 삼십육이죠.
구구구구.
f의 f의 구구구구랑 그럼 뭐냐 하면 요거가 얼마라 그래?
삼 더하기 육.
그러면 삼십육이니까 그렇죠. 삼 더하기 육인 구를 말하겠어요.
구. 아, 진짜 너무 허무하다, 이거.
이렇게 하면은 좀, 네. 저 요즘 추세는 이해를 스스로 해 나가는 방법을 찾아가는 거. 어려운 것들이 이런 식으로 좀 제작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네, 난 이런 건 바람직한 것 같아. 옛날 대회에서나 좀 보던 것들인데 요새는 일반 이런 교육청 문제야 이거? 이천십삼 년인가? 십이 년,
아,
십삼 년이었던 것 같아. 기억으로.
음, 만, 이게 세 자릿수가 들어가든 네 자릿수가 들어가든 다 그냥 자릿수를 더하는 거네요.
음, 네, 그런 거죠.
아.
어, 뭐 보고 싶으면 더 보여줄게.
근데 그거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아, 한번 보자 우리 그러면. 어, 만약에 삼백사십오라면 그럼 아이고, 아이고, 병 걸렸다. <laughs> 삼백사십오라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아까 십 곱하기 n 플러스 k가 나오게 만들어라 그랬잖아요.
삼백사십.
그러니까 이게 삼십사에 오가 있는 걸로.
응,
그러니까 k가 영부터 구 사이에 있는 것만 남겨놓으라 그랬기 때문에 여기서 오를 뜯어가지고 이렇게 좀 해놓고요.
응.
그러면 십 제외하고 삼십사만 나오고 오가 되는 거죠.
더하기 오.
또 삼십사는 삼십 더하기 사인데요.
삼십사, 안, 사,
이거는 십삼에 사가 되는 거고요. 그럼 삼만 이렇게 뜯어가지고 사와 이렇게 혼용할 수 있죠.
응,
또 삼이라는 것은 음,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거 최종 결과 유도할 수 있을까나?
영, 아, 음, 네. 네네.
음.
음.
재밌어. 이런 거 좀 외워둬도 될 정도야. 몇 개는. 음.
나 알고 나면 허무해.
어, 그렇지.
하고.